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클래시로얄 고인물이 되고 싶은 JeongNue입니다. 자, 오늘은 이 분노의 자이언트 도전을 좀 돌려볼 건데, 이제 이 덱 저 덱 좀 해봤어요. 지금 생방송을 조금 한 시간 좀 넘게 이렇게 좀 하고 있는데, 가르기덱 이게 써보니까 어 쉽고 셉니다. 운영이 막 그렇게 까다롭지 않고 상성도 좋은 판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셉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가르기덱 소스에 이제 일렉트로 스피릿이랑 바통을 넣잖아요. 근데 이제 무덤 카운터로 엄마마녀 넣었고요. 해골군대가 진짜 많이 나와서 해골군대 카운터로 바통 대신에 감전을 넣었습니다. 요 덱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Hello hello. 자, 일본 분을 만난 것 같습니다. 자, 이 고우리는 맨 처음에 쓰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고우리는 쓰지 마세요. 저거 무조건 저 자이언트 맞춰가지고 자이언트 반대 방향 네 칸 아래, 그리고 이 고우리가 깨지면 수비가 좀 곤란할 수 있거든요. 감안을 하셔야 돼요. 자, 일단은 감돌이 였다 쓰고요. 상대방이 지금 예, 좀 강력하게 공격을 오는데 자이언트 몸빵 한번 이렇게 좀 시켜볼게요. 자, 원래는 이런 타이밍에는 로얄 훈련병 쓰는 게 좋은데 로훈이 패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자이언트를 넣었어요. 자, 지금은 로얄 훈련병을 쓰면 그림이 되게 이쁠 것 같죠? 요렇게 엘릭서 이득을 봐주시면서 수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상대가 왼쪽 막으려고 또 코스트 써야 되거든요, 이거. 만약에 코스트 안 쓴다? 풀마 이렇게 붙이면 돼요. 근데 상대 코스트 써버렸고. 자, 아무튼 이러면은 왼쪽에 또 꿀딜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너무 좋고. 이거는 살짝 기분 나쁘긴 하지만 엄마 마녀로, 엄마 마녀가 잡히는 거로 알고 있는데 안 잡혔네요. 손패가 꼬여서 어쩔 수 없었어요. 고우리로 막으면 안 돼요, 발키리. 이 고우리는 진짜 무조건 자이언트 막을 때만 써야 됩니다. 자, 감돌이로. 고우리로 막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자이언트한테 털립니다. 자, 지금 상대가 저렇게 뒤에서 천천히 오려고 하면은 파볼로 저도 천천히 수비 포지션을 취해주다가 이렇게 고우리를 씁니다. 자, 자이언트를 고우리로 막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거 풀마까지 쓰, 쓰겠습니다, 이거. 자, 고우리로 수비를 했지만 그래도 아, 자이언트 세요. 네 대나 때리네. 자, 여기 자이언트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는 감전을 써야겠다. 요렇게. 자, 지금 데미지가 얼추 들어갔고요. 로얄 훈련병의 고우리, 자이언트를 고우리로 막아주신다는 느낌으로. 자, 고우리에다가 뭔가 플러스 알파가 되면, 어, 야야야, 상대 벌룬이야. 야, 자벌이야, 자벌. 와, 자이벌룬을 여기서 만나네? 와, 상대방 자이벌룬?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도박수 안 두고요. 오른쪽 먼저 깰게요. 이거 왼쪽에다가 자이 넣으면서 양쪽 때리기 좀 노려봐도 되는데, 아, 이거 일크가 깨졌기 때문에 안전하게 플레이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왼쪽에다가 자이 넣을 수도 있었는데, 그러면은 혹시라도 못 밀 수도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플레이를 했어요. 자, 로훈 다시. 상대방 지금 벌룬 있다는 거 확인을 했거든요. 자, 감돌이 먼저 쓸게요. 자, 상대방이 자이벌룬이라는 거 확인을 했고, 천천히 뒤풀머 넣어주고요. 여기다가 자이언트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해주고 엄마 마녀까지. 상대가 파볼이 없어서 이러면 굉장히 까다로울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감전 찍 해주면은 돼지부대. 음, 너무 좋고. 뭐 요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이벌룬 강력하지만 킹르기덱. 자, 게임 들어왔습니다. 자, 고우리는 상대 자이언트에 맞춰서 내야 되기 때문에 감돌이. 자, 프린스는 로훈으로. 아이, 정말 <laughs> 정마담님 알겠습니다. 자, 상대 일단 프린스의 사냥꾼이에요. 쌍프예요, 쌍프! 드디어 나온 것 같아요, 쌍프. 자, 쌍프린스 덱이 나왔어요. 근데 사냥꾼이네요. 사냥꾼의 감전인데, 이거 잠깐 왼쪽에 지금 자이언트 한번 넣어볼게요. 상대가 지금 코스트 많이 썼거든요. 낚시꾼 좋아요. 요쯤에 이렇게 감전해주면은, 아, 감전을 살짝 더 늦게 썼어야 되는데, 이 자이언트가 그럼 요렇게 걸어가가지고 이거 깨거든요. 자, 상대는 낚시꾼 쌍프덱이네요. 드디어 나왔어요, 쌍프린스. 드디어. 자, 쌍프덱은 프린스를 로훈으로 싸먹어주면은 상대가 되게 좋아할 것 같거든요. 자, 이거 자이언트 맞춰서 고우리. 고우리의 감돌이면은 이 자이언트를 아주 손쉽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 프린스가 나왔죠. 자, 이거는 뒤에서 로훈 이렇게 깔아볼게요.
자, 이것도 뭐 쌍프덱이긴 하죠. 이것도 나름 낚시꾼 쌍프. 자, 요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자이언트 한번 깔아볼게요. 자, 감전대기 낚시꾼 나올 수 있거든요. 아, 상대 고울이 좋아요. 자, 상대방 고울이 아주 좋습니다. 고울이 좋아요. 자, 감돌이 깔고 여기다가 고울이. 감돌이는 소중하니까 이렇게 감돌이 좀 지켜주고요. 상대방 프린스 같은 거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코스트 좀 아껴서 뒷 로훈으로 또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뒷 로훈. 자, 이러면은 상대 프린스가 아주 좋아가지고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엄마 마녀 깔아주고요. 풀머 깔아주고요. 아, 상대 자이언트 아주 좋아요. 상대 과감히 자이언트 찔러주는 판단 아주 좋습니다. 자, 낚시꾼 나올 거거든요. 고울이나. 고울이네요. 파볼. 자, 낚시꾼 나올 것 같아요. 낚시꾼 안 나오나요? 네, 이렇게 게임 마무리. 쌍프 상대로 로얄 훈련병이 굉장히 코스트 이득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쌍프덱 상대로 유리해요. 이 덱 설명을 조금 해드리면은 제가 좀 설명 없이 막 달린 감이 있는데, 일단 이 고울이는 자이언트 방어용이에요. 상대가 무조건 자이언트 덱이기 때문에 고울이 무조건 아껴주셔야 됩니다. 자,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되게 고울이 써서 맞고 싶잖아요. 근데 안 돼요. 고울이 쓰시면 안 돼요. 그냥 한 대 맞더라도 고울이 아끼세요. 왜냐면은 방금 고울이 썼을 때 상대가 그냥 앞자리에서 들어오면은 진짜 타워 그냥 털리거든요. 야, 근데 잠깐만. 와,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좀 선패가 진짜, 와, 이거는 선패가 좀 선 넘었다. 이거는 요렇게 할게요. 야, 이거는 진짜 좀 선패 로얄이다. 상대가 플레이가 뭐 상대 패도 안 보고 막 그냥 로운이랑 이런 거 다 질러버렸죠. 일단은 이제 일 대일 교환이 좀 됐고요. 원래는 이제 고울이 자이언트 공격했을 때 뭐 고울이로 무난하게 막아주면서 가면 되는데 괜찮습니다. 자, 천천히 운영 한번 해볼게요. 이 덱의 포인트는 천천히 하셔야 돼요. 급하면 안 됩니다. 예, 잠깐만. 엄마 마녀 실수 실화냐? 아, 엄마 마녀 실수 이거 큰데? 아, 엄마 마녀 저거 실수 너무 큰데 저거? 아, 저거 엄마 마녀 실수해가지고 원래 왼쪽에 돼지 부대로 좀 더 압박하려고 했는데 뭐 어찌됐거나 뭐 깼으니까 됐어요. 자, 상대가 로호덱이라는 거 확인을 했기 때문에 파보를 살짝 좀 아껴주면서 한번 요렇게 한번 수비를 좀 해볼게요.
자, 상대는, 상대도 비슷한 소스거든요. 가르기 소스인데 일단 일 대일 상황이고, 이런 경우에는 그냥 천천히 뒷 로운을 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좋아요. 상대 자이 나왔거든요. 고리. 자, 저렇게 먼저 자이 까는 게 자이가 물론 효율이 좋지만 저게 오 코스트짜리거든요. 이러면은 오 코스트가 싸먹히는 거라 이러고서 역공 당하면은 사실 상당히 곤란해요. 이게 진짜 곤란합니다. 지금 파볼각 되게 이쁘죠? 이거. 어, 파볼 너무 좋고. 자, 이러면은 이게 게임이 사실 그쵸? 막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상대방. 이거 감전 한번 그냥 써봅시다. 이거 쓰면 뭔가 더 때릴 것 같아. 자, 요렇게 해주고 고울이 그냥 천천히 이제 깔아줄게요. 순환 돌리면 되니까 고울이. 자, 뭐 이거 감돌이도 써주고요. 풀머도 그냥 써주고요. 파볼 나왔으니까 그냥 뭐 막 깔아도 되거든요 지금. 자, 끝났죠? 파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엘릭서 이득 보면서 상대를 싸먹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스파, 스파킹? 제가 이게 무덤덱이나 이런 것 좀 상대를 해보려고 지금 엄마 마녀를 들었는데 자무덤이 지금 진짜 하나도 없어요. 자무덤이 멸종됐거든요 지금. 원래 이 도전에서 자무덤이 좀 괜춘했었는데 아마 엄마 마녀 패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자무덤이 아예 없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패가 좀 꼬여가지고 요렇게 수비를 좀 해볼게요. 지금 손해 많이 보고 있거든요. 야, 이 고울이 마지막 패인데 상대 패도 안 보고 저렇게 자이 넣는 거 실화냐? 어쩔 수 없어요. 이럴 때는 맞으셔야 됩니다. 상대가 저렇게 올인성 플레이 했는데 손패가 말렸으면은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laughs> 이, 이거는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은 조금 손패에서 손해를 보고 시작을 했는데 요거 로훈으로 막아볼게요. 이거 돌진 아프니까 감전까지 쓸게요. 데미지 많이 입거든요, 생각보다. 자, 상대 마녀. 이 마녀에다가 코스트 더 쓰는 건 좀 손해를 많이 볼 것 같아서 이것까지 맞아야 될 것 같고, 자, 이거 이렇게 지금 얻어 맞은 거는 상대가 덱 확인 안 하고 지른 게 이제 먹힌 거거든요, 손패가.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거 뒷 엄마 마녀 할게요. 손패는 그냥 이렇게 천천히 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이언트는 언제 넣냐면은 이렇게 그냥 유닛이 살아서 건너가게 되면은 그냥 앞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식으로.
저는 뭐 요렇게 붙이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자, 일단은 상대 인드의 자이 그냥 잘리면 너무 아까우니까 팝을 한번 이렇게 써줄게요. 이러면 자이가 많이 때리거든요. 자, 뭐 엄마 마녀는 뭐 바보가 됐지만 상관없습니다. 풀머 하나 깔아주고요. 상대 자이 붙일 수도 있는데 고울이 대기 한번 해볼게요. 어, 자이 안 붙이네. 이번에는 요걸로 이렇게 수비해도 되겠다. 감전 한번 해보고, 어, 감전 괜히 했고, 어, 감전 완전 괜히 했고, 손해 많이 받고, 오른쪽. 상대가 마녀가 되게 까다롭다. 자, 요거 감돌이 파볼까지. 자, 지금 아, 지금 손해를 많이 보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자, 로훈 하고 풀머까지. 자이로 왼쪽을 좀 공격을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요거 엄마 마녀에서 풀머 좀 살려보고요. 일단 오른쪽을 깨긴 해야 되거든요. 근데 파볼 쓰기 싫은데 자이를 엿다 한번 붙여볼게요. 코스트 될 것 같아. 이렇게 해도 오른쪽 설, 어, 오케이, 깼고. 자, 왼쪽 오른쪽 나눠가지고 지금 잘 때렸죠. 왼쪽 마무리. 뭐 어쩌다 보니 이겨버렸습니다. 이것도. 자, 라스트 게임 한번 달려볼게요. 가르기가 그냥 평소 가르기 플레이하는 거랑 비슷하게 하되 상대가 무조건 자이언트 덱이라는 거 생각을 하고서 고울이랑 이제 감전돌이를 좀 잘 써가면서 이제 플레이를 하면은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굉장히 편하게 플레이하고 있거든요. 자, 요거는 풀머. 상대 덱을 아직 모르니까 앞 로훈을 할 수도 있었지만 그냥 풀머로 이렇게 한번 대처를 해볼게요. 자, 요거는 뒷 로훈으로 그냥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상대 덱 아직 모르니까. 자, 상대 덱을 한번 볼게요. 상대가 지금 정제소를 깔았거든요. 상대 덱 뭔지 모르겠어요. 매미에 정제소? 모르겠어요. 정제소? 무슨 덱일까요, 상대방? 자, 일단 나왔죠? 고리 하고 상대에 파볼이 왠지 있을 것 같으니까 감돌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써볼게요. 자, 상대가 파볼이, 아, 독이었지, 독. 맞아, 독이었는데 왜 기억을 못하니? 자, 자이언트. 적당히 이 고울이가 살아갈 것 같으니까 자이언트 같이 붙였고요. 수비하는 거 한번 볼게요. 어, 수비 못하고. 하긴 뭐 독까지 썼으니까 수비할 게 없죠, 유닛이.
자, 뭐 무난하게 풀머 놔주면은 수비가 뭐 무난하게 될 것 같습니다. 뭐 한두 대 맞는 거 뭐 상관없습니다. 저는 깼으니까요. 난 깼으니까 괜찮아. 자, 이 뭐 무난하게 이것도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유리한 상황에서는 무리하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이렇게 뒷 로훈 깔아주시면서 이 고울이 먼저 깔지 마시고요. 그냥 천천히 이렇게 그냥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엄마 마녀 이렇게 한번 깔아볼게요. 아, 요거 요거 나왔어. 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가운데다 감전돌이, 상대가 독이거든요. 파볼이 없으면은 감돌이 이렇게 그냥 가운데 깔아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냥 뭐 자이 한 번 더 여기다가 깔면은 수비 겸용으로 잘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천천히, 자, 프린스는 로얄 훈련병으로 잡으면은 굉장히 손쉽게 싸먹을 수가 있거든요. 프린스 무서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로훈이면은 엘릭서 이득 엄청 보면서 싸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엄마 마녀 그냥 깔아주고요. 그냥 요거 갈라주고요. 감돌이. 상대 자이언트 나올 때까지 고울이는 그냥 아껴주시고요. 자이언트 안 찍으면은 어 내가 먼저 그냥 찍고. 네, 뭐 요런 식으로 플레이 해주시면은 어느새 게임이 끝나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네요. 자, 이거 게임을 좀 마무리를 했는데 부계정을 좀 많이 돌렸어요. 덱도 많이 바꿔가면서 해봤는데, 아, 제가 봤을 때는 요 가르기가 굉장히 편한 덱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강력하고. 그래서 운영을 하실 때에는 고울이 잘 쓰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 감돌이랑 고울이로 자이언트 수비 잘하고 엘릭서 이득 보면서 그냥 싸먹으면 되는 뭐 그런 덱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혹시라도 뭐 쓰실 덱이 마땅치 않으신 분들은 이 덱으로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릴게요. 그럼 여기까지. 스파키 덱 아까 만났는데 스파키 덱은 세 번 다 압살했습니다. 스파키 덱은 그 자파키랑 이런 거는 상성이 좋아요. 가르기로 쉽게 쉽게 이기더라고요. 자, 아무튼 뭐 어쩌다 보니까 오늘 게임